나는 진짜 선행은 팟빵에 뭐라 그러지? 그 슈퍼챗을 기부하잖아.
아, 슈퍼챗? 아, 전에 사회 기부합니다.
그 댓글 다 보지?
네.
자기한테 쓰라고.
아, 예. 그리고 슈퍼챗을 그 유튜버가 가지면 효능감이 더 생기나 봐요.
그런 게 있잖아.
쏘시는 분들이.
아, 있잖아.
그래서 그런 데가 더 많이 슈퍼챗이 들어와요.
댓글이 뭐냐면 오히려 본인이 가지고 본인이 기부하라는 거야. 효능감이 생기니까.
아, 맞아. 그런 걸 맞는데.
그건 어떻게 생각해?
아니, 근데 저는 뭐 제가 대단한 것보다도 제가 이 제안을 팟빵에 했을 때 팟빵이 받아준 게 고맙죠. 예.
아, 원래 제안을 자기가 하고 팟빵은 또 자기 수익을 포기한 거.
제가 이제 이렇게 팟빵이 받아준. 그렇죠. 예, 사실은 이제 수익 포기하는 건 팟빵이 포기하는 거예요.
아니, 채널 자체 팟빵 거구나.
그렇습니다. 저는 거기에 이제 없고, 저는 출연자죠, 출연자.
지분도 없어? 아, 진짜? 그럼 출연료 받고 하는.
네. 출연자.
어, 그렇구나.
그래서 그 팟빵이 잘하는 거예요. 근데 뭐 만약에 팟빵이 그 거절했으면.
안 했지 뭐.
네.
<laughs> 팟빵이 잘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.
<laughs> 고맙습니다. 많아요.